자, 이 문제 보시면 합성함수로 보셔야 되는데 이 지엑스를 x 플러스 이 곱하기 이의 x승 요거를 겉함수로 보고 속함수는 에프엑스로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 치환한 함수가 치환하고 나서 나온 함수가 겉함수, 치환 당한 함수가 속함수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x가 에프엑스로 가고 그리고 이렇게 되면 f 더하기 이, 이의 f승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여기서 속함수는 뭐 이차 함수인데 정확하게 모르지만 겉함수는 알 수 있죠. 왜냐면 x 플러스 이, 이의 x승이다 보니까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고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요. 자, 미분해서 우리가 극소값 찾으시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 x절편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가나 조건을 만족하는 어, 이렇게 있는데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관계, 에프에이가 육 최대값, 보통 꼭지점 말하는 거겠죠. 근데 이 에프에이가 여기서 육이 되는 건데 여기 a를 넣으면은 근데 그 어, 에프엑스 입장에서 y값이지만 겉함수 입장에서 x값이기 때문에 육을 여기서 생각해 줘야 돼. 그죠? 여기서 최대값을 가진다는 거거든, 함수의 그래프가. 근데 이게 아래로 볼록일 수도 있고 위로 볼록일 수도 있는데 이게 아래로 볼록이면 최대값이 없죠. 그래서 위로 볼록인 요런 그래프가 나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만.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래프를 생각하실 때 어, 최대값 여기가 어, 된다는 거를 확실하게 알 수 있죠. 왜냐하면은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를 경계로 꼭지점, 여기가 a겠죠. 여기를 경계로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은 x값이 x축이 이쪽이라고 하고 이걸 f축이라고 해봅시다. f축, 이거 f축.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우리가 그래프 그릴 때 좀 손쉽게 그릴 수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가겠죠. 속함수는 정의역을 담당하고 겉함수는 어, 이 y값을 담당한다고 수업 시간에 많이 말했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은 하면은 여기 x축, 여기가 y축이라고 하면, 아, y축은 그리지 맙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 여기 영서부터 a까지 갈 때 여기를 a라고 하면은 영서부터 a까지 갈 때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된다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합성함수가. 이게 우리가 원하는 g의 그래프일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내려간다고 해봅시다. 더 내려간다고 했을 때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이렇게 되는데 그래프가 실제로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이런 그래프가, 아, 잘못 그렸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최소값을 여기서 가지는 거 알 수 있기 때문에 지엑스가 여기가 b를 말하는 거고 여기가 b 플러스 육을 말하는 거 알 수 있죠. 근데 b하고 b 플러스 육이 여기 쪽을 의미하겠죠. 누구 입장에서? 속함수 입장에서는 아이, 잘 안되네. 잠시만요. 이거 좀 옮길게요. 오른쪽으로 쭉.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b 플러스 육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이렇게 선을 여기서 다시 긋게 되면 여기가 b고 여기가 b 플러스 육 이렇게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 왜냐면 여기서 y좌표가 겉 속함수 입장에서는 어, x, y 값이기 때문에 x좌표, x좌표 정정할게요. 겉함수 x좌표가 속함수의 y좌표가 되고, 그리고 여기 a, 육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 식을 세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 최고차항 계수 안 나왔으니까 k, x-a의 제곱 더하기 육 이렇게 하시고, 어, 이게 b 플러스 삼이기 때문에 얘는 a 플러스 삼이 돼요. 그래서 fa 플러스 삼을 대입하면은 구 케이 더하기 육이 나오거든. 그게 y좌표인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시면은 k 값은 마이너스 일이어서 우리가 원하는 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즉 두 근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차를 구할 수가 있죠. 정확한 근은 a에 관한 식이고요. 그래서 x-a의 제곱은 육이어서 x-a는 풀마 루트 육. 그래서 두 근의 차는 이 루트 육에서 제곱하시면 이십사가 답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